오케이. 근데 여기는 뒤로 빠지잖아요.
걷어올리고 있고 뒤로 빠지고 있고, 예.
그러니까 어깨가 너무 막 빠지는 양이 많죠.
네. 와, 여기, 여기, 여기 릴리즈 딱 돼버리네요.
좀 어떠세요?
아, 요거 연습 계속 신경 썼고요, 어드레스 할 때.
네, 네,
그래서 코스에 나가서 이제 쳐봤거든요.
네.
드로우 스피드 좀 과도하게 걸려서 왼쪽으로 많이 들어갔어요.
자,
여기는 이, 이 정도면 저는 <laughs> 만족하는데 이것보다 네.
아, 이거, 이거는 타이거즈도 만족할 거야.
<laughs> 아, 이것도 만족합니다.
<laughs>
<laughs>
훅이 심할 것 같지 않은데 지금 스윙은?
어, 왜 이러죠? 조금 더 걸리긴 했는데 요거보다 조금 더 가요.
오케이, 이것도 지금 보면 커브가 육 미터예요.
육 미터.
그러면 코스에서 커브 육 미터는 스트레이트라고 보셔야 돼. 이것도 아니, 다시 쳐봐요. 네, 이것도 문제가 일도 안 돼요 지금.
<laughs>
<laughs>
아, 왜 나타나야 되는데 왜?
자, 이렇게 오케이.
좋습니다.
좋잖아요. 좋으면 된 거예요.
네, 좋네요. 네.
근데 지금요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 다 좋아.
네.
근데 더 보면은 좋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훅이 문제가 아니라 어택 앵글이 평균
마이너스 영 점 팔.
영이니까 그냥 어택 앵글을 그냥 쓸어치는 거예요.
아, 거의 쓸어치는. 예, 예.
영이고요. 스윙 direction은 한 평균 이 점 사니까 아이언 치고 약간 막혀 있는 거거든요.
아, 박혀있다. 그죠? 이렇게 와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그 쉽게 말하면 그냥 뒤에서 치는 거예요.
네, 네. 네.
뒤에서 치는 거예요. 뒤에서.
네.
볼 뒤에서. 그리고 최저점, 스윙 최저점은 지금 평균 일, 이 센티미터 앞치고 있는 거거든요.
일.
그러니까 저게 약한 거죠.
네.
그러니까 던지면 어떻게 되려고 그래요?
이렇게 닫혀요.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 얘는 다쳐야, 다치려는 습성이 있어, 예를 들면. 근데 내가 어쨌든 어택 앵글도 그렇고 로우 포인트라는 게 여기 있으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어, 걷어올리려고 하겠죠.
걷어 올리기도 하지만 채는 뒤에서 돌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뒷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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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훅이 날 수 있는 확률이 그냥 커져요.
커져요.
그러니까 만약에 훅이 난다고 하면은 저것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저는 그냥 지금은 왜냐면 훅이 난 게 없으니까 짐작을 하는 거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아이언을 칠 때 칠 번 아이언이면 선수들은 기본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사 정도 나오고 스윙 direction은 마이너스 뭐 이에서 마이너스 일 정도.
마이너스 사.
그리고 로우 포인트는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적어도 팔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앞을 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걸 못 하고 있는 거잖아요. 나는 뒤에 있는데 얘는 어차피 돌라고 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니니까 얘가 좀 빨리 돌아버리면은 그냥 훅이 날 수도 있겠죠?
네. 네, 네.
왜냐면 궤도는 인아웃으로 바뀌었으니까. 그럼 우리는 왜 어택 앵글이 안 나오고 로우 포인트가 안 나오는지만 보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얘는 하체 중심, 얘 상체 중심을 보자고요.
네. 상체 중심 뒤에 남겠죠?
약간 들리긴 한다.
백스윙 top에서 그죠?
예, 예, 예. 살짝 들리긴 해요. 근데 이게 아이언이니까 뭐 나쁜 건 아닌 건 한데 약간의 리버스는 있는 거예요.
네. 아직도 남아있다.
예. 근데 얘는 발 때문에 그래요. 백 퍼센트 발이에요. 보여요?
아, 이게 아마 제가 악분치러 가면 왼무릎이 나올까봐 좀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무릎은 나왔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거야. 무릎이 회전하면 압력도 바뀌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네. 아, 네네.
저를 한번 보세요.
네.
기본적으로 우리가 백스윙 할 때 얘를 영 도로 놓고 하는 선수 본 적 없으시죠?
그죠. 네, 없죠.
기본적으로 선수들이 보면 무릎이 한 이십 도에서 많이 나오는 선-, 선수들은 삼십, 사십 도까지 나오잖아요.
네네.
그 얘기는 내가 가만히 있을 땐 당연히 이 왼발의 체중이 압력이 다 동등하게 실리는 건 팩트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무릎이 회전을 했는데 어떻게 압력이 안 바뀌어요? 예를 들면 내가 이런, 이렇게, 이렇게 춤을 춰.
아, 네, 네.
그죠? 무릎을 앞뒤로 하면 압력이 당연히 앞으로 와야 되는데 우리 스윙 보면은 이만큼까지 하고 있는데 발이 가만히 있다는 거는 발이 죽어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어, 네.
발이 죽어 있, 어? 발이 죽어 있는데 내가 더 이상 갈 수가 있어요?
없어요.
못 가니까는 뭘 해요?
올려요.
얘를 집어 들고 있으니까는 이것도 어디가 또 무거워지는 거예요?
아, 상체가.
계속, 계속 상체가 무거워지시는 거예요. 어, 아예 아무것도 아, 안 하고 있죠?
네.
어. 그죠? 발 보면 발 죽어 있잖아요.
죽어 있어요. 네.
얘가 거의, 거의 뭐 구십 도 돌았는데도 발이 죽어 있잖아요.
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잔뜩 들어갈 거예요, 위에.
네, 네, 네.
진짜 어깨하고 진짜 무거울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다운스윙 할 때, 야, 체중 이동 하네. 그죠?
네.
근데 발이 죽어 있는 상태에서 체중 이동을 한다는 거는 이제 내 허벅지나 이런 하체가 무거워진다는 이야기예요.
네, 맞아요.
둔하고 무거울 수밖에 없어. 발이 죽으면 안 돼요.
아,
그죠? 그러니까 무거워. 오케이.
그게 약간 둔한 느낌이 실리는 느낌이랑 착각을 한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근데 대들, 대부분 이렇게 하면 내가 하체를, 하체를 잘 쓴다 생각해.
했다고 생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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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보고 여기까지 왔어요.
네.
이제 맞을 때 보면 명치가 어디로?
뒤로 가요.
뒤로. 그죠?
네.
그러니까 풀려 맞을, 딱 이거 보면 풀려 맞을 확률이 있네.
네.
왜냐면은 아예 아싸리 머리대 여기 있었어.
네.
그러면은 머리를 여기다가 놓고, 차라리 머리를 여기다 놓고 이제 체중이 왼발로 이동할 거잖아.
네.
거의 팔십 퍼센트 올라타서 치면은 어차피 채 돈다 안 돈다?
음, 돌아요.
근데 내가 뭐 상체가 뒤로 가면서 하면 채는 더 어떻게 될 수 있는 확률일까요?
더 확, 확 지켜지겠죠.
더 다치겠죠?
네, 네, 네.
그러면 골프에서 턴은 필요해.
네. 네.
근데 발이, 발은 죽어 있는데 무릎 돌고 힙 돌고 가슴 돌고 다 도는 거는 그냥 저한테는요 다 돈 사람이에요.
네, 네.
그러면 사람이 많이 돌면 많이 돌아와야 되는 거고요.
그쵸.
공치기도 어렵고, 그죠?
네, 네.
그리고 발이 죽어있는데 많이 돌면요 그 다음에 또 이러잖아요.
네.
막 무거우니까 이런 점프를 하는데 발이 쓰는 거 보면 그냥 뭐 이런 거밖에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못 쓰는 거거든요.
네, 네.
이렇게 생각해야 돼. 프로들이 힘을 빼라고는 얘기를 해. 그리고 프로들을 보면 힘이 빠져있는데 가볍고 빠르게 움직이죠.
네.
뭐랑 비슷한 거냐면 그냥 가볍게 걸어. 그죠? 그럼 발도 가볍게 뜨는 거고 팔도 가볍게 흔드는 거 아니에요?
네.
이러다가 나한테 조금씩 뛰어보래. 살짝 숙일 거예요. 그 다음에 같이 빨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쵸, 맞아요. 스핀.
가벼워야 되는 거죠.
네.
근데 발이 죽어 있는데 어떻게 얘네가 가벼워져요?
아,
골프 스윙에서 전환은 있다 없다?
전환은 있죠.
무조건 있어.
네.
오른쪽 왼쪽으로. 그러면 내가 누군가한테 이게 골프 공이 아니고 진짜 날계란을 드려야 돼.
<laughs>
날계란을 주고 숟가락에다가 공을 얹고, 그죠? 가볍게 빠르게 전환 맞다 갔다 하라고 하잖아요.
네.
발이요. 오히려 발이 가볍잖아요.
그쵸.
이렇게 당기면요 더 안 떨고요.
네.
근데 지금 너무 조심스러운 거거든요. 얘 떨구지 말아야지 하니까 어떻게 하고 있어요?
다 경직돼가지고.
여기에 힘을 주고, 그죠?
네.
발을 막 빨리 못 움직이겠죠. 왜?
네.
떨어질 것 같으니까.
네.
이러고 스윙하시는 거거든요.
아, 이해했어요.
이렇게 스윙을 하는데 세게는 쳐야겠고, 그죠?
네.
근데 오히려 스윙을 할 때요 이렇게 가볍잖아요.
네. 네.
얘 더, 얘 더 안 떨구실걸요?
아,
근데 우리는 얘 안 떨구려고 발 죽여놓고 도, 돌아야 되고 얘 들어야 되고 세게 쳐야 되고 이러면 안 된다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백스윙을 했네요, 제가 상체로. 네.
네, 발을 안 써서 그래. 그러니까 저도 서-, 그 코치들하고 저한테 힘 빼라고 힘 빼라고 할 때 제가 그 느낌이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때 진짜 저 계란 여기다 얹혀놓고 코치랑 이, 앞으로 이 부 빨리 가고요. 뒤로 이 부 빨리 가고요. 간 이유가요, 힘 빼고요, 발을 잘 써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
스플릿도 마찬가지고 봐봐 봐봐 봐. 내 골프는 결국에 오른발에 있다 왼발 전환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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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더 잘 쓰는 건데 움직이지 말아야 되고 돌아야겠고 들어야겠고 막 이러고 계신 거예요.
네. 네.
저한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laughs> 네네, 이해했습니다.
발 가볍게 써보자고요.
네.
네, 다시
네네, 이해했습니다. 어, 확 이해됐어요, 방금 그 날개를.
여기 올라가시고
네.
서보시고 하프 백스윙만 보여주세요. 하, 어, 똑같이 밟으셔야 돼요. 동등하게. 네, 넓이를 하프 백스윙만 해보세요. 오케이, 하프 백스윙이니까는 여기겠네. 왼팔처럼 평행.
네.
그죠? 네. 지금, 지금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압력 여기 있잖아.
네.
근데 만약에 발 죽여봐요. 발, 아니요, 발, 어.
어, 이런 식으로 또.
발 죽이고 아까처럼 이랬잖아요?
네.
그러면 다시 일로 갔다는 이야기네.
와요. 네.
여기서 세게 치고 싶으니까 다시 또 이렇게 누우면서 이렇게 치면은, 그죠?
네.
릴리즈는 너무 당연한 거고, 네. 손목 써버리면 훅으로 바뀌겠죠? 네. 백스윙.
여기서.
오케이. 그죠?
네.
그럼 거기 반대 뭐예요? 왼쪽 밟아보세요. 오케이.
그냥 쑥 나갔어요.
그냥 클럽이 툭 나가지지 않아요?
네.
여기 느슨해도 돼요.
어.
발로 리듬 자꾸 잡으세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하체를 잘, 어, 하체를 잘 쓴다는 게 이렇게 많이 가고 이렇게 많이 오고 여기서 발은 죽어 있는데 막 이거를 쓰는 게 하체를 잘 쓴다가 아니고요.
아, 그쵸.
짧게 쓰는 게 잘 쓰는, 가볍고 짧게 쓰-, 이게 그러니까 탭댄스 하듯이 탭 치고 탭 치는 게 더 잘 쓰는 거거든요.
네.
발이 가벼워지면 팔도, 팔 쪽으로도, 발을 가볍게 쓰면 팔 쪽으로도 동력을 더 많이 붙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힘들지 않고 백스윙을 가볍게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던져, 던지라는 표현도 그래서 나오는 거고.
네. 아, 오, 네.
네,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또 백스윙만 해보세요.
네.
Heel up 하세요. 일부러 heel up 해보셔야 돼요. 그죠? 하나. 그러면 지금 뒤꿈치 들려있잖아.
네.
그럼 뭐 하면 돼?
네, 밟으면.
오케이. 그냥 팡 밟아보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백스윙, 백스윙. 밟아요. 조심스럽게 하실 필요 없어요.
아, 네.
밟고 그냥 팔 힘 빼고 그냥 팔 털어, 팔 털어도 상관없어요. 원. 어, 무거워요.
무거워요?
무거워요. 그러니까 아까 그 비슷한 이야기예요.
네.
계란을 계속 잡고 있는 느낌이야. 딱지치기 해보지 않으셨어요?
딱지 많이 안 쳐봤어요.
저도 많이 안 쳐봤어. 근데 왜 딱지치기 보면 딱지가 이렇게 있을 때 사람들이 여기 heel up해요?
네.
여기 heel up해요?
어, 이렇게, 예, 여기 이렇게는.
여기 heel up해요. 그죠?
네.
Heel up하고 박을 때 얘 빡 박으면서 얘 빡 내려치지 않아요?
어, 예.
네. 맞잖아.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딱지치기 한 것처럼.
네.
그러니까 물론 딱지는 바로 치니까 이렇게 치라는 이야기가 아니지. 그냥 협응을 얘기하는 coordination이 얘 내가 탁 놓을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예. 네.
그때 어깨하고 팔 꿈치하고 힘 빼고 뭐 하면 돼?
그냥 던져버리는 거.
그냥 선형으로. 그때 도끼 우리 얘기했던 기억나죠?
예. 예, 예, 예.
장작 쪽으로 하나 둘 그냥 놔버려야 돼.
아,
네. 오케이?
네.
백스윙 top. 그럼 거기서 발하고 손하고 coordination이라고 그랬죠.
네.
하나 둘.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내가 얘를 휘두르면 얘가 나를 돌린다 안 돌린다?
돌려요.
걔가 나를 돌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도 되나요? 이제 아마추어는 이제 기준 이런 거 되게 신경 많이 쓰- 쓰니까 백스윙 top 올린 다음에 밟으면서 보내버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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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타이밍을 가져가도 될까요?
그거예요. 네.
그거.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자꾸 원리를 설명드리는 거지.
네.
딱지치기 하려고 이렇게 들었는데 들었잖아.
네.
누가 얘하고 이렇게 해.
그죠.
딱지 치려면 빠방! 이렇게 떨어지지.
어, 그죠.
그죠?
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더 쉬워.
네.
그러니까 골프 스윙이 어렵게 생각하려면 한도 끝도 없이 어려워요.
아, 지금 머리에서 계속 꼬여 있는 거예요.
예.
네.
근데 원리만 자꾸 이해하면 go. 오케이. 또 하나 go. 오케이. 밟고 go. 한번 볼까요?
네.
오, 대박.
그죠?
대박, 대박.
그럼 셋 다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더 넘어갈 거 없이 얘를 밟으면, 밟으면서 머리가 좀 더 오는 건 좋은 거예요.
오, 네.
그죠? 왜냐면 이제 일로 내리막이 되는 거니까.
내려가야 되니까요. 네, 맞아요. 와.
여기서 저는 이렇게 나왔어야죠. 근데 아까는 우리는 백스윙 top에 이렇게 하고 칠 땐 반대로 가잖아요.
네.
그죠?
아, 유레카.
심플한 거예요.
우와. 저 이거, 잠깐만요.
이렇게.
그, 릴리즈도 됐어요.
우리는 top에서 이렇게 된 거잖아요.
네.
그죠? 네. 그리고 발이 살아있죠?
발이 살아있죠. 네, 죽어있고.
그러니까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턴을 많이 했는데 발이 죽으면 말이 안 돼. 그러니까 백스윙 때 발을 살려놔야 다시 다운 때 엑셀을 밟는 게 쉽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나-, 나와야지 이렇게.
네.
그죠? 오케이. 근데 여기는 뒤로 빠지잖아요.
걷어 올리고 있고, 뒤로 빠지고 있고, 예.
그러니까 어깨가 너무 막 빠지는 양이 많죠.
네. 와, 여기, 여기, 여기서 릴리즈 딱 돼버리네요. 저 진짜 하고 싶었는데.
들어 올려서 그러는 거예요.
네.
그죠? 옆으로도 보면 보여요. 그냥 이러고 있잖아요. 압력이 어딘지 보이잖아요.
네네, 아, 네네, 네네.
이렇게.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내가 일부러 힐 up을 시키는 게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를 밟았으나 압력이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압력이 앞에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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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죠? 이건 리버스가 아니라는 이야기죠.
네네, 네.
발이 살았고 이렇게 했는데 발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얘네들은 막 무릎, 엉덩이 막 몸, 큰 근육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날렵한 게 아니고 무거워진 거예요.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다음 액션도 이런 액션이 나오기가 어려운 거예요. 또 누르잖아요.
네.
그죠?
아, 이게 돌아가고, 예.
봐봐. 이 발 붙어 있는 거 봐. 지금 어디에 있어요?
뒤에 뒤꿈치에 있었어요.
얘는 이제 반대로 오네.
네. <laughs>
그죠? 회전을 하고 있는데 반대로 오네.
네.
치킨잉 나오네.
네.
안 나오네.
와, 올인원이네요, 올인원.
아, 진짜 발 잘 써야 돼요.
예, 예.
왜냐면 테니스도 그렇고 탁구도 그렇고 야구도 그렇고 골프도 진짜 라켓을 휘두를 때는 발이 죽어 있으면은 발이 죽어 있는데 하체를 잘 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말이 안 돼요.
그렇지. 그러니까 처음에 heel up하는 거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네.
heel up을 해놔서 압력을 이해하면 진짜 백스윙 할 때 정말 top에서 이렇게 안 들어도 압력을 이해하거든요.
살짝, 예, 살짝만 올라가도.
예, 예. 근데 그거를 발바닥에 붙여놓고 하면은요, 감이 안 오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은,
아마 이것도 제가 오해했던 게 뭔가 백스윙에 꼬임을 만들려고 한다고 하니까 얘는 약간 꽉 닷처럼 이렇게 가만히 있으려고 하고 얘를 꼬아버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 꼬임을 많이 느껴야 된다고 하잖아요.
예, 그러면 안 돼요. 거기를 느끼려고 하지 마시고,
네.
골프 스윙 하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여기 접히라는 거 들어본 적 있죠?
네, 있어요. 네.
그죠?
네.
그니까 봐봐요. 어쨌든 어드레스 하면 힙 힌지는 기본적으로 있죠.
네.
제가 이렇게 이렇게 밟았죠.
네.
제가 얘를 밟으면 얘가 올라와요, 내려가요?
올라와요.
올라오죠.
네.
봐봐요. 힙 힌지가 있는 상태에서 밟으면 올라갔죠.
올라가요. 네.
그럼 내 다리는 다 걸렸네.
네.
맞아요. 이미 다 걸려 있는 상태에서 제가 백스윙을 얘를 가지고 스트레치를 만들면 여기서 잡히고 여기가 늘어나야지.
네. 아, 여기서 비우고. 아.
이걸 누르고 이거는 <laughs> 그건 꼬임이 아니에요.
아, 네.
그죠, 그죠?
이해했습니다.
네. 오케이, go. 오, 훨씬 잘했다. 아, 또 지금 어택 앵글이
삼 점 삼. 마이너스 삼 점 삼.
로우 포인트는 칠 점 팔.
사 점 칠. 아, 로그 칠 점 팔. 네.
칠 점 팔.
스윙 중에.
네, 오케이.
오.
다시. 이거 혼난 이유는 페이스가 닫혀서.
닫혔어요. <laughs>
예, 다시. 오케이. 이제 어택 앵글 나온다, 그죠?
네.
오케이. 이제 어택 앵글 나오고.
아, 이제 나온다.
오케이.